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어려워하시는 엑트 십 보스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처음 출시되었을 때에 비하면 현재 많이 약해진 보스이지만 여전히 복잡한 패턴들과 즉사기 공격을 가지고 있어 이런 보스들을 공략하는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아직도 많이들 죽으면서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시간 정도 싸우면서 정확한 패턴 분석을 했고 이제는 왜 여러분들이 죽는지 그 이유를 어느 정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불안정한 서펜스라는 보스의 패턴과 공략법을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 꼭 한번 끝까지 보시고 직접 한번 잡아보는 재미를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설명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죽는 패턴 세 가지를 설명해드리고, 두 번째로 쉽게 피할 수 있는 패턴들 여러 가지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보스를 두 배 더 쉽게 만들어주는 준비물들을 설명해드리고, 네 번째로 부활권 없이 직접 잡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가장 많이 죽는 패턴 세 가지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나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죽는 패턴은 바로 이 부채꼴 파동입니다. 준비 동작이 거의 없고 공격도 부채꼴로 나가기 때문에 가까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면 눈으로 보고 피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거기에 데미지도 즉사기에 가까워서 대부분의 분들은 한 방에 죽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처음에는 고개를 살짝 뒤로 젖히는 동작을 보고 피하려고 했는데 사실상 그것을 보고 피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고, 대신 이 스킬을 쓰기 전에 사전 동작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부채꼴 파동 스킬을 쓰기 전 사전 동작은 바로 이 스킬입니다. 바닥에 원이 생기고 손 모양이 나와 붙잡는 스킬이 나온 이후에 바로 부채꼴 파동 공격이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테스트한 결과 바닥에 원이 생기지 않고 부채꼴 파동 공격을 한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바닥에 손이 나오는 원이 생기는지만 잘 살펴본 후 그 원이 생긴 후 바로 횡으로 순간이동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죽으시는 패턴은 바로 레이저 풍차입니다. 이 풍차 패턴이 생기면 풍차를 피해서 공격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 패턴은 보스의 보호막을 깨면 바로 사라집니다. 오히려 이 보호막을 깨면 보스가 기절 상태에 빠지기 때문에 이때 극딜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많이 죽으시는 패턴은 바로 이 촉수 공격입니다. 방금 전 레이저 풍차 패턴 후에 이어지는 공격인데 사방에 촉수가 생겨 공격을 하고 그 데미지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이 촉수 패턴을 가장 쉽게 넘기는 방법은 보스의 기절이 끝날 때쯤 가장 밖으로 빠져서 범위 공격으로 내 주변의 촉수를 빠르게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내 주변의 촉수들을 정리하면 일단 내가 움직일 공간이 확보되고 그 이후에 조금씩 움직이면서 보스보다 주변 촉수들을 먼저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촉수는 생각보다 피가 많지 않으니 조금 신경 써주시면 금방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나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죽는 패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패턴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대처하신다면 아마도 죽는 횟수를 절반 이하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외 좀 더 덜 위험한 패턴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패턴은 데미지가 약하거나 쉽게 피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세방향 레이저는 그냥 맞으셔도 됩니다. 데미지가 많이 약해져서 맞아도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사각 범위가 두 번 나오는 패턴은 처음 패턴이 나온 후 살짝만 옆으로 피해 주시면 됩니다. 맞아도 데미지가 크지 않고 사각 모서리에 걸린 경우가 아니라면 알아서 대충 피해집니다. 보스가 자기 주변으로 끌어오는 패턴을 쓰는데 이때는 끌려간 후 순간이동으로 빠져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delay가 커서 쉽게 피하실 수 있습니다. 쫓아오며 구슬을 던지는 패턴도 있는데 그냥 걸어서 도망가셔도 될 정도로 속도가 느립니다. 잠시 도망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채꼴로 구슬을 뿌리며 바닥에 뭔가를 터트리는 패턴이 있는데 이것도 맞아도 죽지는 않습니다. 구슬의 속도가 느리니 눈으로 보고 피하셔도 충분합니다. 바닥에 십자 모양의 폭발을 일으키는 패턴이 있는데 이것은 맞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 다만 속도가 느리고 범위가 작으니 살짝만 옆으로 이동해서 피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형 폭발을 사방에 터트리는 패턴이 있는데 이것은 맞으면 보통 죽습니다. 하지만 터지는 속도가 느리니 그 주변을 피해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보스의 패턴 전부입니다. 다만 레이저 풍차 패턴 이후에는 지금 설명드린 패턴들이 더 강화되어 들어옵니다. 레이저 풍차 이후에는 가능한 빠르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는 이 보스를 두 배 더 쉽게 잡을 수 있게 해주는 준비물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스를 두 배 더 쉽게 만들어주는 준비물 세 가지는 최상급 치유 물약과 고급 카오스 저항 비약, 그리고 도합 카오스 저항 오십 이상의 장비입니다. 요거 어떤 것들인지 하나씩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상급 치유 물약은 여기 연금술 테이블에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위에 생명력 물약 말고 아래쪽 치유 물약을 클릭하시면 요 최상급 치유 물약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최상급 생명력 물약과 약재 혼합물, 최고급 생명의 가루 요 세 개를 넣고 바로 최상급 치유 물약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요 생명력 물약과 이 치유 물약의 차이는 뭐냐면, 생명력 물약은 일정 시간 동안 생명력을 회복시켜주는 효과에 비해서 치유 물약은 즉시 생명력을 천사백사십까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천사백사십 정도의 수치라면 대부분의 캐릭터에게는 절반 이상의 피를 즉시 채워주는 효과이기 때문에 요 최상급 치유 물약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 물약 설정에서 자동 사용을 설정해 주신다면 생각보다 위험한 경우를 많이 막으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이십 퍼센트 이하일 때 자동 사용되도록 설정을 해놨고요. 요거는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최상급 치유 물약은 그렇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고급 카오스 저항 비약도 여기 연금술 테이블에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카오스 저항 비약 같은 경우에는 이쪽 위에 물약 쪽에서 만드시는 게 아니라 아래쪽 요 비법 쪽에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고급 카오스 저항 증가 비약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이 고급 카오스 저항 비약을 드시면 백이십 초 동안 카오스 저항이 오십 정도 증가합니다. 재료로는 고급 빈병이랑 고급 암흑의 가루가 들어가고요. 하지만 이 물약은 바로 만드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비법을 먼저 준비하신 후에 재료를 가져오셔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비법 같은 경우에는 사냥하다 보면 랜덤하게 떨어지기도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경매장에서 저렴하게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매장 가격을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 기타를 누르시고 여기 레시피를 누르시면 아래쪽에 여기 고급 카오스 저항 증가 비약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걸 검색해 보시면 가격이 그닥 크게 비싸지 않고요. 가장 저렴한 거는 지금 십 루비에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비법을 준비하신 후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 연금술 테이블에서 바로 고급 카오스 저항 증가 비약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물약 같은 경우에도 물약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자동 사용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자동 사용을 백이십 초에 한 번씩 되도록 되어져 있고요. 요 물약 효과가 백이십 초이기 때문에 이렇게 백이십 초로 설정해 주시면 계속해서 카오스 저항을 오십 정도 늘린 상태에서 보스전을 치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물약과 비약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카오스 저항이 오십 이상 되는 방어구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카오스 저항이 현재 삼십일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요게 한 오십 정도만 돼도 아까 비약이랑 합쳤을 때 카오스 저항 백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보스 데미지를 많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저처럼 지금 카오스 저항이 오십이 안 되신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카오스 저항이 붙어져 있는 장비를 임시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권장해 드립니다. 이렇게 카오스 저항이 붙어져 있는 장비를 임시로 만들어서 딜이 좀 줄더라도 실제 카오스 저항만 맞춰주시면 생존을 꽤나 많이 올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서펜스와의 보스전을 두 배 더 쉽게 만들어주는 준비물 세 가지를 설명해 드렸고요. 그러면 실제로 부활권 없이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서펜스를 잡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활권 없이 서펜스 잡는 모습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clears throat> 액트 십 보스 잡고 넘어갈 거고, 현재는 카오스 저항 오십 정도 챙겨왔고요. 그리고 어, 또 뭐 있지? 아, 조디악은 망치 세팅으로 해놨고요. 망치 세팅 이쪽 피해 증폭이랑 물리피해 증폭 이렇게 했었고, 지금 물약은 준비해 왔는데 요 카오스 저항 물약을 준비해 왔는데 일단 안 쓰고 해보고, 요거 안 쓰고 안 될 것 같으면 쓰고 해보고, 어쨌든 부활권 안 쓰고 한번 넘어가 봅시다. 근데 이미 레벨이 높아서 부활권 안 써도 큰 의미는 없는데 해봅시다. 이거 어저께 패턴을 좀 정리했거든요. 얘가 패턴이 정해져 있더라고. 내가 이제 그 손을 따라가느냐 못 따라가느냐의 차이는 있는데, 아, <laughs> 얼굴에서 미소가 느껴져요? 아, 그건 기분 탓입니다. 아, 그건 확실한 기분 탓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패턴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패턴대로 하면은 솔직히 부활권 한두 개면 그냥 깨고 부활권 없이도 되긴 되겠더라고요. 근데 제가 레벨이 너무 높아서 깼습니다. 자, <laughs> 뭐야, 너무, 너무 빨리 깼다. 자, 어쨌든 액트 십 장 보스 끝났고요. 부활권 없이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